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와 함께 배드워즈를 해볼 겁니다. 배드워즈 한다고! 네, 일단 제 키트는 무료 키트밖에 없기 때문에 제이드를 끌 거고요. 네, 일단 제가 초대를 보내겠습니다.
너도 잘합니까?
재혁이가 뭐야 얘는? 오케이. 에? 아, 전
너도 잘합니까?
반반입니다.
그냥 스쿼드? 럭키블럭인 줄. 다 말했어야지 그런 거니까 스니피랑
나 일단 목소리 안 낼게.
뭐야 내 거. 오케이.
나 마이크 끈다.
재혁아, 근데 너 이미 그 전에 목소리 다 들렸음.
알아, 알아. 나 비염 때문에 그래.
아, 오케이. 이제 꺼셈. 아, 재혁이가, 아니야, 똑같은 팀이에요.
아, 다른 팀인가 보다.
일단 다이아존을 가겠습니다. 진짜 대박에 많네. 나고 없다 하셨나요? 이제 용돈 주세요.
아,
아, 재혁이는 제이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겨줍시다. 오케이, 애매해. 뚝.
그러니까요, 죽이네요.
아, 잠만요. 이건 좀, 아빠는 좀 억까잖아. 이거는. 그러면 다이아칸으로 갑시다. 띵빵. 그리고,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다음에 몰라.
Monday잖아, 지금 일요일 다음에 모른다고?
Monday, Tuesday.
와, 진짜.
아, 4개가 있으니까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주시고, 일단 저 혼자 미리 나가서 그 뭐였지? 에메랄드 좀 얻고 오겠습니다.
에메랄드.
미드. 아, 잠만요.
오, 쉣! 야, 아니야!
아, 잠만. 아, 잠만, 선방필수.
<laughs>
아니, 왜 제이드 망치가 3번에
Killed by 손. 아, 아들에게 죽었다. 아니, 옛날에 죽었을 때,
아니. 아, 옛날에 제가 누구한테 죽었는데 걔 이름이 손이었어요.
Killed by 손. 아들에게 죽었어. 근데 옛날에 진짜 그런 일이 있어.
재혁아, 미드 가자, 미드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주세요. 아, 이거 거슬리는데, 어떡해. 아, 잠만, 재혁이가 위험하다! 오케이, 다리 부시고.
어? 아니.
아, 잠만요! 아, 잠만, 제이드 망치가. 아, 괜찮아, 그래도.
철망치?
몇 킬 했다. 아, 진짜 철 70개가. 오케이.
아유,
아! 아, 잠만요! 아니, 진짜. 잘 좀 하자, 준영아.
아, 진짜. 아, 주인이 완전 미친 거 아니야?
뭔 소리야, 형보단 잘해. 내가 가자고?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에메랄드. 아, 진짜 이건 제약이 잘, 이거 뭐야. 풀린 거야? 와. 일단, 철검 맞추고, 철세트 됐고, 같이 가야 될 수밖에 없었네. 바로 거기 있어요. 뭐란다. 오케이. 컷. 아! 잠깐만요. 아, 상대팀인 줄 알았는데. 아니겠네?
야, 야, 야. 점프!
오, 떨어지나요? 떨어졌어요.
네, 애매한 게, 이씨. 아, 진짜.
아니, 그럼 안 돼요. 시작이라고 아직.
Monday, Tuesday, Wednesday.
네, 오늘 Saturday, Friday, Saturday,
빨간 팀 가자고? 오케이. 알겠어.
나 어디
가자. 뭐야, 얘. 뭐야, 얜 또. 뭐야, 얜 또. 얜 또 뭐야? 넌 또 뭐니? 넌 또 뭐니? 넌 또 뭐니? 넌 또 뭐니? 넌 또 뭐니?
영수 컸었습니다.
가자. 제가 복수해줄게. 아, 잠깐만. 나 블록이 없어요. 아, 잠깐만. 2대1은 좀 어까지. 그럼 우리도 나.
야, 잘못했어.
아주 잘 도망치고 있어.
잘못이 와주들이 하얀.
아니, 하얀색.
왔잖아, 화이트.
야, 제가 미드 갈까? 미드 갈 거면 한 번 점프하고 아니면 두 번 점프해. 오케이, 가자. 우리 침대 컷? 아니, 우리.
와, 그 배달랑 썼어, 배달랑. 와, 저기 좀 많지. 오, 3, 3?
아, 잠깐만! 제가!
가격이다, 저거.
아, 잠만요! 쟤 왜 안 챙겨나가는데?
해.
넉백이 왜 없는 거지?
그린 벤질. 이거?
뭐야, 제일기 없네.
뭐,
저기 잘 살아남겠지? 잠깐만, 나 애매한 하나만 있으면 다갑이야, 나. 나이스 다갑! 가자고? 잠만, 다갑만 맞추고 가자. 오케이. 다이아 세트 맞추고요. 자, 가자, 가자, 가자. 뭐냐, 이거? 버그? 어?
왜? 아까 파티클? 그거.
아, 이거 제이드 망치고 이거 맞추면은 내 제기가 어딨냐? 블럭 좀, 아, 오케이. 아, 철 줄게, 철 줄게.
오, 인크레디블.
야, 재혁아, 여기 철 줄게. 니 다 가지심. 아, 잠깐만, 인챈트가 있었네. 나도 철 필요해. 아, 나 그냥 애매로 하면 되겠구나.
타이탄보스 2초, 1초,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아, 재혁아, 잠깐만, 나.
아이고, enchant 좀 맞추고. 오, Fire 3? 오, 괜찮네? 제가 가자, 가자, 가자. Fire 3면은 뭐, 다갑도 이길 자신 있어.
갑자기 다가왔네. 뭐야, 저. 깜짝이야. 상대 가자이. 활 쓰네? 오, 활로 잡았다.
오, 재혁이도 fire였는데.
죽었다.
뭐야, 얘 어디 갔어?
죽었다.
일단, 얘, 타이탄 잡자. 오케이, 컷!
오. Attacking has bell. 지금 15분째 찍고, 15분 있었어.
나 10레벨 다 깼네. 이거 그래서, 요거 끄라고.
넌 좋아하겠다.
잘 자세요. 와, 그렇네. 정말 무섭다. 재혁아, 너 어딨니? 아, 재혁이다, 저기. 같이 가자, 재혁아. 나도 같이 쫓을게.